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업, 작업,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좋았어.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끝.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기지가 공격받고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못 치겠는데요.
있잖아.
에스씨비 준비 완료.
이 새끼야, 그냥 해. 조용히 해. 시끄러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설정.
이 새끼야.
예, 대장님. 명령 확인.
지랄 좀 해. 지랄 좀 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연구 완료.
미친 새끼야. 시끄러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이년아, 좀 잘했잖아. 잘했잖아.
준비 끝났습니다.
존나 무서운 새끼가.
에스씨비 준비 완료.
빨리 해.
목표 설정. 문제 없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왜?
대기 중. 좋았어. 준비 끝났습니다.
가자.
준비 완료.
너야, 응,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그 너야, 응, 너야, 응, 응, 응,
에스씨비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응, 주백당해. 예, 새끼, 지랄 나오네.
준비 끝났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이십칠 년째 새끼, 이십칠 년 동안 보세요, 새끼, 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응, 안 나, 지가 안 나.
작전 준비 완료.
응, 먹겠어, 먹겠어,
작업 끝.
먹겠어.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지랄 좀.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먹겠어,
예, 대장님. 작업 끝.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응, 먹겠어,
예, 대장님.
응, 먹겠어,
명령 확인. 작업 끝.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업 끝.
먹겠어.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알겠습니다.
그 너야, 응, 너야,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비유신, 비유신,
작업 끝.
부속 건물 완성.
에스씨비 준비 완료.
제발, 제발, 제발,
준비 끝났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연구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제발, 제발, 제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업 끝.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업 끝. 작업 끝.
피신해, 피신해, 깜빡은, 어메두고, 제발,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제발, 제발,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제발,
갑니다. 이동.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응, 병신, 응, 병신, 병신, 병신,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시끄즈, 시끄즈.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끝내줄게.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전진
업그레이드 완료.
계속 줄게.
앞으로.
예, 대장님.
줄게.
듣고 있습니다.
갑니다.
듣고 있습니다.
갑니다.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새끼.
예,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준비 끝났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문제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전진 앞으로.
이 새끼.
이동.
꺼져라.
전진 앞으로. 문제 없습니다.
새끼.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마, 부다, 이 새끼.
전진 앞으로.
마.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깨봐, 깨봐. 부수다. 부수다. 알겠나? 이 틀려니, 틀려니, 조용하니?
목표 설정.
이게, 이게, 이
완료.
목표 위치는
새끼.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갑니다.
깨배, 깨배,
전진 앞으로. 목표 위치는.
깨배.